98페이지에 BOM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판매 BOM 했고요. 오늘 이제 생산 BOM, 나머지 이제 생산 BOM을 구성하기 위한 품목들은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등록을 했고, 6개, 조립비까지 6개 등록을 했고, 요것이 몇 개가 구성돼서 본체 한 대를 만들 수 있는지를 꾸러미로 만드는 작업이 요 BOM 되겠습니다. 어디 봅시다. 자, 생산관리에 BOM 가시고, 자, 추가 모드로 바꾼 다음에 추가 모드 컨트롤 A 누르거나 추가 아이콘 눌러서 바꾸시고, 자, 어떤 놈이냐? 자, 찐빵 아이콘 눌러서 본체에 해당되는 본체 선택하시고, 본체 한 대당 이런 뜻이, 본체 한 대당 어떤 구성 품목이 몇 개 들어가느냐 하는 것을 리스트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왕이면 나중에 뒤에 볼 때도 불편하니까 교과서랑 이 교과서 순서대로, 그래서 컨트롤 키 눌러서 선택하면 된다고 했었어. 교과서 순서대로 해보겠습니다. 자, 찐빵 아이콘 눌러서 품목 리스트를 열람하고요. 자, 이 중에서 맨 먼저 메인보드 주회로 기판 선택하고 그 다음부터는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그 다음 순서대로 하드디스크, HDD 어디냐, 하드디스크, CPU, 마우스로 이렇게 클릭하면 됩니다. 램, 케이스, 이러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아, 참나. 메인보드, 컨트롤이 끊어졌나봐. 하드디스크, CPU, 램, 케이스, 조립비까지. 조립비 어딨냐? 조립비 여기 있다. 자, 이렇게 하고 선택을 누르시면 선택대로 순서대로 리스트가 만들어지고요. 어려우시면 그냥 하나씩 해도 되고요. 자, 이 중에 메모리만 두 개가 들어갑니다. 두 개. 자, 메모리가 두 개 들어가고요. 그럼 이제 끝난 거야? 끝나고 이제 추가 눌러주면 생산 BOM. 금방 기본값이 생산이어서, 생산 뭐 틀리게 할 선택 한번 얘기는 하고 갔어야 되는데 그냥 넘어가 버렸네. 컴퓨터 본체의 BOM 유형이 생산이었어야 돼요. 기본값이 생산이어서 뭐 틀렸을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화살표 눌러서 조회해서 생산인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됐고요. 여기서 에러 난 사람이 분명히 있을 텐데 아무 반응이 없는 거 보면 잘 했나 보지. 앞에 품목 등록하거나 품목 그룹을 잘못 설정했으면 아마 에러가 날 거예요. 자, 이제 생산관리 프로세스로 넘어갈 거고요. 100페이지입니다. 생산 프로세서는 되게 단순해. 단순해. 메뉴 달랑 하나에서 생산이 다 끝나게 되어 있어. 잘 유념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등장하는 게 다음 자료를 토대로 해서 생산 계획을 수립하라고 되어 있어. 생산 계획. 생산 계획이란 말 그대로 몇 개를 생산할 것인가 계획을 수립하는 거야. 우리 ERP 정보관리사 시험 볼 때 총괄 생산 계획 수립하고 뭐 그런 하고 비슷합니다. 자, 이런 생산 계획은 회사에서 그냥 뭐 막무가내로 수립하는 게 아니라 뭐 수요도 예측하고 얼마큼 소비자들이 원할 것인가, 이거에 근거해서 판매 계획도 수립하고, 이번에는 작년보다 10% 더 많이 판매하겠지, 뭐 해야지, 뭐 이런 판매 목표도 수립하고, 이게 다 ERP 정보관리사 시험 볼 때 공부했던 내용이야. 이런 걸 근거로 해서 생산 계획을 수립하게 되지요. 그럼 이제 그런 계획을 수립하면서 몇 개를 만들 것인가, 몇 개를 생산할 것인가, 뭐 이런 것에 대해서 계획을 수립하게 되는데, 여기는 이제 그런 거 없이 수립된 계획을 이건 어떻게 보면 프로그램 내에서 한다기보다도, 물론 프로그램이 이제 도와주고 AI가 등장하면서 프로그램 이런 거까지 도와주고 있어. 빅데이터가 들어가고 그것으로 인하여 ERP가 AI 기반으로 해서 도와주고 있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어. 그래서 하여튼 얼마큼 생산해야겠다고 결론이 나왔어. 자, 결론이 나온 걸 여러분들은 회사에서 전달받은 거고, 전달받은 것을 ERP에 등록을 하는 것을 배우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생산계획을 수립한 결과가 컴퓨터 본체 15대를 생산하겠다라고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자, 그것을 ERP에 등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산 계획이라는 메뉴는 없어. 생산 오더를 누릅니다. 자, 생산은 요 하나 메뉴로 끝납니다. 클릭하시고요. 탁 여니까 계획이라고 하는 글씨가 이렇게 보여. 계획이라고 하는 글씨가. 유형에 대한 언급은 없고요. 뭐 보니까 특수한 작업, 그다음에 분해하는 작업, 생산이 이런 거에 대한 얘기고, 일반적으로 만드는 건 다 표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계획을 수립하는데 어떤 찐빵 아이콘 누르시면 본체에 대한 계획이다. 본체에 대한 계획이다. 지금 이 본체만 달랑 떴잖아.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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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본체만 달랑 뜬 건, 아이고. 자, 다시. 아니요. 지우고. 본체만 뜬 건 우리가 등록한 품목 중에 다 구매야. 이 품목 마스터 데이터에 등록할 때 다 구매를 체크했어. 근데 요것만 구매를 체크하지 않은 거야. 왜냐? 제품이기 때문에. 그것만 그래서 보여지게 된 거야. 품목 마스터 데이터에서 각 품목의 성격에 맞게 세팅을 잘 해주면 내가 일이 쉬운 거지. 자, 본체 선택하시고요. 자, 본체 한 대를, 수량 여기 있으면 수량 한 대, 기본값이 한 대입니다. 한 대를 계획하려고 한다. 이때 본체를 딱 선택하고 나니까 이 아래 우리가 방금 등록했던 생산 BOM의 리스트가 보이게 되고요. 그래서 본체 한 대당 메인보드 한 대, 하드디스크 한 대, 쭉 우리가 BOM 등록했던 리스트가 쭉 뜨게 됩니다. 알아서 가져오게 된 거야. 본체를 생산하려면 요게 필요합니다 라고 알려준 거고요. 계획이 한 대이기 때문에 이 계획 수량도 똑같습니다. 이거 기준, 지금 안 보이지? 펼쳐 보이면 기준 수량은 BOM 등록할 때의 숫자고, 이 계획 수량이랑 연동돼서 여기에 필요한 숫자들이 열거돼. 자, 이것을 이제 확실히 보여주려고, 표시가 나게 보여주려면 우리 교재에 있는 것처럼 계획 수량을 15로, 우리 계획이 15대니까 계획 수량을 15로 바꿔주고 이 아래쪽을 클릭하면 반영이 됩니다. 이렇게 클릭해주면, 자, 기준 수량에다가 계획 수량을 곱한 숫자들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즉 컴퓨터 본체 15대를 생산하려면 요런 부품들이 요 숫자만큼 필요합니다 란 뜻이고, 요 숫자만큼 필요합니다 란 뜻이고, 자, 이제 추가를 누를 텐데, 이제 생산 계획이 끝난 거야. 추가를 누를 텐데, 자, 여기를 봅시다. 가용이라고 하는 숫자 보겠습니다. 우리 선생님, 우리 물류 구매나 판매하면서 재고, 약정, 오더, 가용, 이 가용 숫자 되게 강조했었어. 이거 참 중요한 재고에서의 숫자다. 판매가 가능하며 생산에 투입이 가능한 숫자. 생산에, 지금 생산관리하니까 생산에 투입이 가능한 수량. 그게 가용이다. 현재 재고 요 상태로 보면 빵빵빵빵빵빵이라는 하나도 없다는 뜻이야. 가용이 빵빵빵빵이라는 뜻이야. 자, 현재 이거 왜 금방 우리가 새로 등록한 거라서 아무도 없어, 창고에. 현재 그런 상태야. 그런데 이걸 추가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눈으로 보면서 가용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이고, 제품 번호가 아까 선택이 잘못됐나 보다. 자, 추가 누르겠습니다. 자, 계획이 저장된 겁니다. 15대에 대해서 백 해보겠습니다. 백 해보면, 자, 이제 아까 가용이 빵빵빵빵이었는데 지금은 각 품목마다 이거 다 원재료들이죠. 원재료들마다 요 숫자만큼 생산에 투입이 가능한 숫자가 마이너스, 즉 부족하다라는 뜻이야. 부족해. 생산을 15대 계획했는데 이 부품들이 필요하다고 우리 BOM에 등록을 했어. 근데 실제로 우리 창고에 이 부품들이 없어. 그래서 만들 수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부품들을 뭐 해야 될까요? 주문, 구매 오더를 통해서 주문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이어지겠지. 따라서 구매 오더를 통해서 주문을 해서 요것들이 어디에? 창고에 쏙 들어와야지 이 원재료들을 공장에 투입해서 생산팀한테 원재료 줬으니까 만드세요 라고 생산을 지시할 수 있는 업무 흐름이 그렇게 가겠지. 업무 흐름. 아니 책도 없이 공부하라고 할 수는 없잖아. 아, 저 이거 공부하려요. 계획을 수립했어. 그런데 그 공부하려고 하는 게 참고서가 20권 있어야 돼. 20권 있어야 되는데 없어. 공부하려고 계획을 세웠는데 없어. 그럼 어떡해? 주문하잖아. 주문한 책이 도착해야지 그때부터 공부를 시작할 거 아니야? 같은 뻔한 흐름이라는 거야, 이게.
자, 일단 지시는 생산 계획은 접고요. 교재 열어볼게. 그래서 그 다음에 할 게 구매 오더. 자, 근데 구매 오더를 살펴봤더니 이 5개 품목이 없어. 5개, 맞지? 5개 품목일 거야. 요, 5개 품목이야. 근데 이 5개 품목을 어떻게 하라고 돼 있냐면 선호 공급 업체에 주문하래. 구매 주문 시 사업장은 본사로 하고 해당 선호 공급 업체를 참고해서 다음과 같이 하래. 구매 주문을 선호 공급업체 하란 얘기야. 제일반도체가 선호 공급업체인 부품이 요 3개고 삼성전자가 선호 공급업체인 부품이 요 2개야. 따라서 구매 오더를 각각 요거 하나, 제일반도체 거 하나, 삼성전자 거 하나, 따로따로 두 번을 해야 됩니다. 자, 그게 머릿속에 그려지면 돼. 자, 그거 보고 그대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매 오더 하겠습니다. 구매관리의 구매 오더. 자, 구매 오더가 지금 첫 스타트니까 처음부터 끝까지는 한번 입력해 줘야 되는데 BOM, 우리가 등록한 BOM 덕분에 조금 달라집니다. 자, 공급업체 먼저 제일반도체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제일반도체 선택하고요. 사업장은 본사로 하라고 돼 있고, 자, 품목을 선택하겠습니다. 품목을. 자, 제일반도체가 선호 공급업체인 부품이 메인보드, 하드디스크, 컨트롤 누르고 하드디스크 따로따로 하나씩 해도 상관없습니다. CPU 세 개가 제일반도체가 선호 공급업체인 부품들이고, 자, 이렇게 골랐더니 알아서 15개 숫자가 알아서 들어갔어. 자, 이 숫자는 아까 생산 오더에서 가용에 표시됐던 그 숫자들이 이렇게 싹 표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연동이 되어 있다는 거야. 이미 ERP는 알고 있다. 네가 하려고 하는 게 무엇인지 내가 도와줄게. 15대 맞지? 아니면 네가 수정해. 이런 뜻이야. 수정도 가능하면 15대가 아니라 더 추가로 구매하려고 한다 그러면서 숫자를 고쳐주시면 되고요. ERP가 나름대로 생각해서 알려준 숫자가 이런 거란 뜻입니다. 자, 추가 눌러줍니다. 자, 구매 오더 하나 더 해야 되지. 삼성전자 가겠습니다. 삼성전자의 본사고요. 자, 삼성전자에서는 램과 케이스랍니다. 램과 케이스.
자, 램은 2개씩 들어가니까 곱하기 2 해서 30이 됐고요. 케이스는 15개만 있으면 되고요. 또 다른 거 없습니다. 추가 눌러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구매 오더를 하고 나면 주문만 한 거잖아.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겠지. 우리 교재를 보면 지금 어디까지 하냐, 101페이지에 구매 오더를 선택하여 입력한다까지 한 거야. 자, 그래서 제일반도체 하나 구매 오더 했고요. 15대 15대 나오죠. 다음에 삼성전자에 30대 15대 했고요. 자, 이제 여기까지 한 거야. 자, 그 다음 거 102페이지네. 자, 구매관리 입고 PO 공급업체 구매 주문한 품목의 입고 처리를 하래. 이게 내가 구매 주문한 것이 우리 창고에 입고되었으니까 입고 처리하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구매 오더가 두 건이니까 입고 PO도 두 번 해야 됩니다. 당연히 불러와야 되고요. 자, 불러오려면, 자, 우리 계속 복사 대상 이용했으니까, 자, 구매 오더에서 조회하는 게 맞죠? 자, 구매 오더에서 삼성전자 먼저 해볼게. 뭐 순서는 상관없지만, 자, 삼성전자에서 오른쪽 아래 복사 대상에서 입고 PO를 선택합니다. 불러오는 거야. 입고 PO로 불러와서, 자, 이제 단순히 추가 눌러주면 끝입니다. 변동이 없습니다. 날짜가 바뀌었거나 뭐 수량이 바뀌었거나 입고된 수량 변화된 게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주문한 거 그대로 들어오고요. 자, 여기에 구매 오더라고 써 있어야 됩니다. 구매 오더라고 써 있어야 됩니다. 숫자는 여러분하고 나하고 다를 수 있습니다. 구매 오더라고 써 있어야 되고, 이게 불러왔다는 뜻이라고 몇 번 강조했습니다. 추가 눌러주고요. 그럼 입고된 겁니다. 자, 삼성전자에 주문했던 건 입고됐고, 이제 자, 입고 PO 닫으시고 구매 오더에서 제일반도체 조회하겠습니다. 구매 오더에서 제일반도체. 자, 메인보드 하드디스크 CPU 3개를 구매 주문했었죠. 자, 이게 입고되었답니다. 입고 처리를 해야 되겠죠. 오른쪽 아래 복사 대상에서 입고 PO 합니다.
입고표가 뜨고요. 여전히 구매 오더가 여기 써 있어야지 불러온 겁니다. 자, 추가 눌러주면 이 새 부품에 대해서 입고 처리가 완료된 겁니다. 창고에 이제 부품들이 들어온 거야. 아까 예를 든 거로 따지면 창고서를 주문했는데 창고서가 우리 집에 도착했다는 뜻이야. 자, 이제 뭐 해야 돼? 생산해야지. 나는 공부를 시작해야 되는 거고. 자, 그걸 생산 지시라고 얘기합니다. 더존 ERP에서는 생산 작업 지시가 있었고, 그 다음 메뉴에 생산 작업 확정 메뉴가 있었어. 그거랑 확정 메뉴랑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생산 지시를 내리고 이걸 확정하는 절차를 거침으로 인해서 그 확정이 이루어지면 생산이 시작됩니다. 더존 ERP에서는 그런 메뉴가 있었고, 여기서는 그냥 바로 계획 수립한 거, 그다음에 바로 지시. 그 지시란 메뉴는 없어. 근데 어떻게 표현되는지 보겠습니다. 생산관리 가겠습니다. 생산관리의 생산 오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네, 선생님 수업 중에 죄송합니다.
아, 예.
오늘 실내 공기질 검사가 있어가지고 와서 검사 좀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그러십시오.
아, 예, 감사합니다.
오늘 예고된 거라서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자, 생산 오더 창에서 백 합니다. 백. 백. 그러면 내가 계획 수립한 내역을 조회할 수가 있죠. 아까 눈으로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지만 가용의 수가 다 마이너스 나왔었어. 내가 요것을 생산하려고 하는데 현재 이 부품들이 마이너스로 다 부족했다. 근데 이 부족한 걸 보고 우린 뭐 했냐면 구매 오더도 했고 입고 PO도 했어. 입고도 시켰어. 재료가 충분히 구비가 된 거지. 따라서 가용의 숫자가 이제 빵이 된 거예요. 아까 마이너스였어. 그런데 부족한 게 해결이 된 거지. 그래서 생산에 투입이 가능한 숫자가 이제 충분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것을 이제 실제로 보면 재고 데이터 탭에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 지금 이제 메모리만 하나 보면 현재 창고에 30개가 쌓여 있다 라는 뜻이고요. 30개가 쌓여 있어. 그 다음에 약정. 이건 생산을 약정했다는 뜻이야. 약정의 숫자는 판매 오더를 어딨냐?
판매 오더를 입력해도 이 약정의 숫자가 들어간 건 우리 판매 관리에서 공부를 했고요. 플러스 생산 계획을 입력해도 똑같이 약정의 숫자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생산을 약속했다, 판매를 약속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상태인 거지. 근데 약속했다는 것은 내가 만들어야 된다는 것이며 그것을 지키려면 창고에 진짜 쌓여 있어야 돼. 그것을 입고 PO를 통해서 입고시켜서 충분히 이제 가지고 있어. 그래서 이 가용이 부족함이 없는 거야. 남는 것도 없지만 창고에 쌓여있는 30대가 이미 생산에 투입이 약속된 숫자이어서 이게 0이라는 뜻은 아마 여분이 없다. 여분이 없다. 여분이 없다. 다른 데 사용될 여분은 없다라고 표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나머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나머지 건 각자 조회해 보시고요. 자, 이제 진짜 그 다음 거 생산 지시하겠습니다. 생산 지시가 되게 간단해서, 자, 계획을 수립했고 다 준비가 됐어. 생산 지시를 내리는 건, 자, 계획을 릴리즈로 바꾸는 게 답니다. 바꿨어. 바꿨지. 그럼 밑에 갱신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작업 생산 지시를 갱신을 누르면 작업 지시를 생산 지시를 내린 겁니다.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야. 여기에도 계획을 릴리즈로 수정한 후 갱신을 클릭한다 라고 되어 있어. 이게 다야. 자, 이제 생산팀에서 더존 ERP 할 때는 이제 그 뒤에 되게 많거든. 단계가 되게 많이 있어. 근데 그게 여기서는 다 생략되고, 생략인지 뭐 없어, 메뉴가. 뭐 다 만들었어. 만들었어. 만들어 보면 이제 뭐 다 원재료도 가져오고 쓸 만큼 쓰고 뭐 남은 것을 돌려보내기도 하고 뭐 다 했어. 그래서 이제 생산이 완료되었습니다. 순서로 얘기하면 우리 처음 원재료가 부족해서 원재료를 사왔잖아. 원재료를 사왔어. 이걸 생산 라인에 투입하게 되면 생산 라인에 있는 물품들은 재공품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 재공품 상태에서 생산이 완료되면 그건 제품이라고 넘어가게 되는 거지. 근데 그 단계야, 이게. 재공품 상태에서 제품으로 바뀌게 되는 그 상황이 바로 제품을 만드는, 완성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학습 예제에서 지시된 제품이 생산이 완료되었다. 이를 처리하시오라 되어 있는데 이것도 되게 단순해. 자, 보겠습니다. 아까 릴리즈로 바꾼 것만 했었잖아. 이 상태에서 오른쪽 클릭을 합니다. 오른쪽 클릭. 그러면 완료 보고란 메뉴가 나옵니다.
완료 보고. 생산이 완료되었음을 보고합니다. 라는 뜻이야. 완료 보고. 그랬더니 창 하나가 튀어나왔지? 창 하나가. 이게 바로 생산 입고라는 창이고, 생산 입고 창이 메뉴가 이거, 이 메뉴가 요거예요. 요거. 생산 입고. 요게 요거예요. 요게 요거. 생산이 완료돼서 뭐가 제품이 어디에 여기 101번 창고에 입고되었다 라는 뜻이 의미가 담겨져 있고요. 이 창고가 아니면 여기서 창고를 바꿀 수도 있고요. 완료된 게 15대가 아니라 뭐 10대만 완성됐다 그러면 수량을 10로 바꿔주기만 하면 되고, 뭐 그 차이입니다. 내용 수정하는 건 우리 실습 예제 거의 없어서 그냥 막 추가 누르고 완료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내용을 다 수정할 수 있고, 회사에서 진짜 빈번하게 꼭 이렇게 계획한 대로만 되는 일은 없어. 그러니까 이 내용을 좀 살펴보시고 그대로 수정할 거 있으면 수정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눌러줍니다. 그럼 제품이 15대. 어떤 제품? 본체란 제품이 15대 101번 본사 창고에 입고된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거고요. 끝났어. 생산이 이걸로 끝난 거야, 이제. 좀 허무해, 생산은. 입고되어서 추가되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 판매해야 되거든. 이렇게 완료된 제품을 판매하는 프로세스가 이어지려면 본체 15대가 정말 창고에 요 화면처럼, 이 페이지냐? 105페이지처럼 있는 것만 확인하시면 돼. 자, 가서 자, 본체 앞에 생산 오더 앞에 본체 앞에 노란색 화살표 한번 눌러주면 BOM으로 열리고요. 우리 이거 등록했었지 좀 전에. 이 앞에 다시 본체 앞에 노란색 화살표를 눌러주면 품목 마스터 데이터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재고 현황 많이 봤잖아. 자, 재고 데이터 탭에 선생님처럼 이렇게 재고에 15대, 가용 15대. 즉 요것은 이제 판매가 가능한 숫자로 해석이 되겠지. 창고에 15대 본체가 생산이 완료돼서 들어왔고요. 이 15대는 판매가 가능한 숫자다라고 해석을 하실 수가, 여기까지만 되면 되겠습니다. 안 되는 건 남은 시간에 해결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논문에서.